포스코가 튀르키예 스테인리스 냉연 공장 매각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글로벌 철강 시장이 중국발 공급 과잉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현재 밀려드는 저가 철강 제품 공세로 경쟁력을 잃은 생산 거점의 손실이 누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업계와 현지 보도에 따르면 포스코는 튀르키예 코자엘리주 이즈미트에 위치한 스테인리스 냉연 합작 법인 포스코 아산 TST의 철수를 단계적으로 추진하는 방안을 내부적으로 검토 중입니다. 이 법인은 2011년 현지 키바르 홀딩스와 함께 약 4,900억 원을 투자하면서 설립됐으며 연간 20만 톤 규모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2013년 첫 가동 이후에 지난해까지 약 2억 달러의 누적 손실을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포스코는 이미 지난 7월 수익성 악화가 장기화된 중국의 제철소를 중국 기업에 매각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 튀르키예 법인 매각 가능성 역시 이러한 해외 저수익 자산 정리 전략의 연장선으로 해석됩니다. 철강 업계에서는 포스코가 튀르키예뿐만 아니라 중국 기업과 가격 경쟁이 어려운 여러 해외 법인을 구조조정 대상으로 검토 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포스코그룹은 지난해부터 56건의 저수익 사업에 대해서 핵심 사업 자산을 계속해서 정리하고 있는 상황이고 올해 안에 40여 건을 추가로 정리해 총 2조 원 규모의 현금을 확보할 계획입니다.